통분했어?
네.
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일 곱하기 x 플러스 일의 제곱 분의 분자가
x제곱 플러스
이 엑스 이렇게 되지.
네.
뭘로 묶어주고?
x
x로 묶어주면 일단 x, x 플러스 이까지 됐지?
네.
그럼 약분하면 되잖아. 영인데 없어지잖아. 영 대입하면 뭐 분의? 일분의 이니까 정답 얼마? 이. 자, limit x분의 통분했습니까?
네.
분모끼리 뭐하고?
곱하고.
곱하고 분의 대각선 루트 삼에서 루트 삼 마이너스 x를 빼는 거니까 이거죠?
네.
따라온 거야?
네.
통분 a분의 b랑 c분의 d면 에이씨분의 얼마? 에이디 비씨 해주면 돼.
플러스 비씨.
이쪽 대각선 먼저. 어. 자, 는 x 약분돼서 없어지니까 여기 일 남는 거지? X 어디로 가? 영, 영 대입하면 얼마 답은? 삼분의 일. 어. 자, 삼 번. 통분했나요? limit x가 이번에 어디로 간대? 무한대로 간답니다. x 곱하기 이 루트 사 엑스 플러스 삼 분의 루트 사 엑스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이 루트 x죠?
네.
이거 빠져나오면 이 루트 x니까 요거 요거 똑같지?
네.
그럼 빼서 영 되니까 뭐 시켜야겠어?
유리화.
유리화 시켜야겠지. 그럼 분모 분자에 요거, 아이고, 자, 얘, 얘 를 더하기 시켜주면 되지? 는 limit x가 어디로 갈 때? 무한대로 갈 때 이 루트 사 엑스 플러스 삼 곱하기까지 그대로인 거고, 분자가 얼마야? 사 엑스 플러스 삼에서 사 엑스를 빼는 거니까 얼마야? 삼. 그지? 자, x가 어디로 가고 있어? 무한대로 가? 어. 이거 받고 빠져나오면 안에 곱할까?
사 엑스 플러스 삼.
어쨌든 x가 무한대로 가지?
네.
그럼 얘 무한대. 이것도 얼마야?
무한.
무한대. 무한대분의 삼이니까. 어, x가 무한대 가는 거야? 잠깐만. 그쵸. 어, 여기 앞에 x를 빼먹었네. 미안. 그럼 몇 x야 이거? 삼 엑스. 자, 이제 이거 곱하면 어떻게 돼? 그냥 이거 죽였다고 생각할까? 곱하면 얼마? 루트 사엑스랑 루트 사엑스 곱하면 사엑스인데 앞에 이 있으니까 팔 엑스.
사 팔
루트 사엑스랑 얘 곱하면
팔 엑스.
팔 엑스.
네.
위에 몇 x? 삼 엑스. 그럼 답이 얼마? 십육분의 삼. 됐지? 자, x가 어디로 가?
마이너스.
그럼 첫 번째 할 일은 t로 치환.
T로 T.
limit t가 어디로 갈 때? 무한대로 갈 때. 바로 하자. 마이너스 t 있는 거야.
네.
얘는 얼마?
T 제곱 삼분의
t제곱 삼분의 일 마이너스 구 티제곱 플러스 삼분의 마이너스 t니까 여기 마이너스 붙인 거야.
네.
따라왔지? 자, 통분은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t제곱 곱하기 삼 루트 구 티제곱 플러스 삼 분의 루트 구 티제곱 플러스 삼 마이너스 삼 티가 된 거고, 이거 밖에 빠져나오면 뭐지?
삼
삼 티에서 삼 티 빼면 영이니까 뭐 시켜야 돼?
영 유리화.
유리화 시켜야 되니까 분모 분자에 플러스 삼 티를 곱하겠지. 그지? 자, 이렇게 곱했어. 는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t제곱 곱하기 분자 뭐 남아?
어, 삼.
삼?
네.
분모는 뭐 이거 남는 거지? 얘 그대로 쓰면, 자, 분모 그대로 썼어. 어? 그대로 와야지. 어? 루트는 다 어디 갔어? 어. 요 t제곱이 분? 자에 있는 거지? 자, 빼는 거야. 빼면 몇 t?
삼 티.
삼까지 곱하면 구 티. 빼면 삼 티 더하면 육 티.
삼
얼마? 오십사 티 제곱분의 삼 티 제곱. 답은 얼마야? 십팔분의 일이겠죠.